안녕하세요. 뿌띠의 북토크입니다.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? 나의 에너지가 얼마만큼 채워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. 부족한 듯 하다면 조금 쉬면서 보충해 주시고요. 충분하다면 그냥 그대로 즐기시면 되겠지요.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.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? 성공하는 사람들의 말버릇. 여행 가면 꼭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다. 아, 엄마가 싸준 김치 들고 올걸. 더 나아가 인생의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있다. 내가 그때 창업을 했어야 했는데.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말이 바로 후회의 말이다. 뭐뭐 할 걸 하고 말하는 순간 나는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. 후회의 말은 절대 내뱉어서는 안 된다. 후회를 하지 말고 그걸 경험 삼아 앞으로 나아가는 말을 해야 한다. 가져올 걸 대신 아, 이럴 때는 김치를 가져와야 하는구나 라고 마음속으로 각인시키자. 그래야 그것이 실수나 후회로 남지 않고 다음에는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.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? 후회하는 말을 내뱉지 말자. 그리고 각인시키자. 저는 각인시키자라는 게 굉장히 와닿았어요. 후회 대신에 내 행동에 대한 각인. 이 각인이 중요하다는 거. 후회를 계속 반복하는 거는 바보 같은 멍청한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한 번 후회는 그럴 수 있다. 대신 반복하는 후회는 하지 말자. 성공하는 사람들은 절대 뭐뭐 할 걸 하는 말을 내뱉지 않는다. 그들은 이미 말버릇 중에서 가장 쓸모없는 말버릇이 후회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다. 후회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다. 후회 대신 앞으로 나아가는 말을 내뱉자. 사실 오늘 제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아가지고 답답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생각도 전환했지요. 매일매일 샤워하는 마음으로 뭐 공부를 하자. 후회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잖아요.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말을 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후회, 쓸모없는 말버릇이다. 후회하지 말자. 후회하는 말 자체를 내뱉지 말자. 말로 내뱉는 순간 그것은 내 뇌에도 각인이 되잖아요. 그래요. 앞으로 나아가는 말을 내뱉자. 오늘도 앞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